저는 조상범이고요. 60세이고 직장 생활을 하다가 자영업을 한 지 한 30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저는 음악을 엄청 좋아하고 동화 속의 소녀처럼 살고 싶은 56세 서향재입니다. 직장, 학원 운영, 자영업 30년을 하고 있어요. 암웨이를 하게 된 계기는 몸이 안 좋았는데 뉴트리라이트를 접한 상황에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디시드랍스의 데몬을 통해서 그 세제 찌꺼기의 그 잔해물이 내 몸에 하는 그 놀라움으로 그러면서 설명을 들으면서 제가 운영해왔던 자영업과는 너무도 다른 획기적인 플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했고 가슴이 좀 두근두근 거렸거든요. 호기심 있게 알아봤던 것 같아요.
저는 무척 반대를 했어요. 처음 시작할 때 반대를 했던 이유가 암에 대한 약간 오해도 있었고 또 하나는 나이가 좀 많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 나이에 무엇을 하랴라는 어떤 부정적인 생각들이 있었지만 어차피 아내가 하니까 같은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어떤 계기를 통해서 공부를 좀 집중적으로 해봤습니다. 한 3개월 정도를 암웨이 공부를 집중적으로 해보니까 처음부터 제 머리에 와닿는 게 자유, 창업 이념이 와닿는 거예요. 저는 어릴 때부터 이제 자유란 말을 무척 좋아해서 제가 취미생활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활동 중에서 프리란 말을 무척 많이 썼거든요. 이름을. 그런 것처럼 자유를 좋아했는데 마침 창업 이념의 첫 번째가 자유니까 이건 당연히 암웨이 사업은 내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laughs> 그래서 반대를 안 하고 적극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게 있다면 저희들이 한 1년 반 동안 지금 진행을 해왔는데 얼마 전에 차를 바꾸게 되었어요. 이유가 뭔가 하면 한 1년 동안에 계산을 해보니까 한 10만 킬로 정도를 주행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서울 다른 지방으로 막 다니면서 키로수가 무척 많이 운행을 했더라고요. 그 정도로 저희들이 열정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게 암웨이가 주는 여러 가지 행복들, 에너지, 또 우리가 다니면서 밤낮으로 다니면서 뭐 힘들다, 지친다 뭐 그런 생각이 아니라 즐겁다, 행복하다라고 외치면서 갈 수 있었던 것은 암웨이가 주는 여러 가지 매력적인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원래는 뭔가를 손으로 자꾸 만지는 걸 좋아해가지고나 생각을 자꾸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데 암웨이를 만남으로 인해서 내 잠재적인 게 막 자꾸 새록새록 뭔가 자꾸 뭔가 올라와요. 어려서부터 가졌던 진짜 소녀 같은 동화 속의 얘기들이 자꾸 하나씩 끌어올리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암웨이라는 매체를 통하여서 같은 생각으로 공감하면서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 또 꿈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 더 나아가서 자유까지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어떤 생각의 공통점들이 일치하다 보니까 상당히 그 기분이 묘한 행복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친척, 또 여러 가지 집적으로 다 하고 있지만 남다른 어떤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시스템을 딱 받아들였을 때 저희 남편의 반대가 너무 심했거든요. 그래서 속으로는 너무 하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하면 가장 좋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그 다음에 저의 30년과 나의 아들의 30년이 같을 거라는 이 생각 때문에 그게 너무 암담한 거예요. 반대하는 남편을 이렇게 터치할 수 있는 건 아들의 힘이 더 클 것 같아서 아들에게 먼저 이야기했어요. 근데 아들도 엄마는 왜 나에게 이런 얘기를 했지만 한 3시간 동안 얘기했거든요. 처음에는 커피숍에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그 아이의 이제 바닷가에 가서 손을 딱 맞잡으면서 등대를 보고 나는 너가 이런 등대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 등대의 의미를 네가 새겼으면 하는, 그래서 알겠다. 그래서 멘토를 만나게 한 김민기 리더님을 연결해서 책도 읽고 눈물을 흘리는 아들의 모습에 아들도 뭔가 새로운 세계를 접하는 거에 대한 흥분된 눈물 흘림이 왔었어요. 책을 읽고 지구가 다 써야 될 제품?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 창업자의 기업 이념이 자기한테는 자기의 가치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들이 알아보면서 아빠에게 스무스하게 해서 지금 오늘의 이 자리가 된 것 같아요. 나에게 Gemstone은 정말 종합예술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끄집어내서 다 끌어올려서 그것을 다 희망으로 모을 수 있는 원동력? 그래서 선물 같은 존재죠. <laughs>
종합예술이라고 표현하니까 저는 꿈의 스펙트럼 이런 표현을 쓰고 싶은데, 사실 그 다양한 여러 분들의 꿈을 모아서 하나의 꿈으로 채색을 시켜서 어떤 자유를 향해서 가는 띠 스펙트럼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뭐 그 속에서 잃어버렸던 여러 가지 색깔들을, 고유의 색깔들을 서로 융화시켜주는 그런 팀이라고 생각해서 두 분 리더님 참 대단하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살고 있는 것이 강원도 동해이다 보니까 지역적인 것과 제가 하고 있는 일의 것 때문에 많이 합류를 못해서 앞으로 더 많이 채워가기 위한 꿈은 더 크고 남는 게 있다면 진짜 문화예요. 그 다음에 인문학. 제가 인문학 강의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 인문학을 다 해결해주고 그 다음에 책에서 막 헤엄치고 싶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그러한 공간들이 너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암웨이 사업의 그 플랜을 듣고서 수익이 만약에 뭐 로또처럼 허황된 꿈이라든가 아니면 상당히 남에게 피해를 주는 그런 수입의 원리라고 그러면은 저는 상당히 싫어했을 것 같은데 그 원리가 너무나 정당하고 합리적이기 때문에 저는 자신 있게 권하고 싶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지금 현재 등단한 시인이고 또 색소폰 연주가이지만 사실 인세 수입을 받지 못했어요. <laughs> 특별한 재능이 아닌가 봐요. 근데 암웨이가 인세적 수입을 줄 수 있는 그런 도구니까 그것을 활용을 해서 앞으로 제가 마음껏 하지 못해 내가 하고 싶을 때에 할 수 있는 모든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앞으로의 남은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꿈은 이루어진다잖아요. 저에게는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두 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좀 넓고 깊었으면 좋겠다라는 의지를 갖고 있는 엄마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암웨이 속에서 그런 것을 지금 거의 다 느끼고 행복하고 이 암웨이 기업 이념처럼 우리 아이들이 깊은 세계를 이 안에서 발견하고자 하는 가장 처음에 그 실호라기에서 지금은 너무 원대하고 너무 대단한 암웨이를 알게 돼서 참 감사하고 잘 해나갔으면 좋겠고 이제 뭐 해가고 있는 과정이 얼마 짧지만 그래도 뭔가 해낼 수 있다라는 확신이 저에게 남아있어서 앞으로도 계속 이 암웨이 안에 속에 있다라는 것, Gemstone 안에 있다는 게 너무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